현재 시각 7시 11분. 자, 오늘 조금 늦게 기상했고요. 일어나자마자 body check 들어갑니다. 어우, 엄청 피곤하다. 자, 현재 몸 상태. 지방이 이제 붙었어요. 이제 아무리 식단 관리를 한다 그래도 어깨 후면은 좀 커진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은 body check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떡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가래떡 280g. 첫 번째 끼니. 자, 센터 도착. 오늘은 좀 늦게 수업이 있어가지고 8시 8분. 원래 8시쯤에 도착하는데 오늘 좀 늦게 나왔습니다. 센터 나와서 좀 씻으려고요, 오늘은. 갑자기 나오면은 땀이 나기 때문에. 센터 도착. 오늘 직원이 먼저 나왔네요. 제가 지금 아무도 없기 때문에 저 샤워실을 보여드릴게요. 저희는 PT샵이기 때문에 사실 많은 샤워 부스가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두 개만 빼놨고요. 여기 지금 사용 중 꺼져 있죠. 자, 이렇게 들어가면 센서가 인지를 해서 여기 사용 중이라고 뜨고, 들어가서 문을 잠그면 여기서 샤워하시고 여기서는 옷을 갈아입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샤워 시작! 아니, 뱃살이 제법 붙었습니다. 확실히 붙긴 붙는 것 같아요. 자, 현재 시각 11시 33분. 자, 중간에 간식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
음료수를 마실 게 없네. 음료는 콜라, 제로 콜라고 간식이기 때문에 프로틴 브라우니 2개 이렇게 해서 먹고, 요즘 챙겨 먹는 비타민제가 좀 있는데 좀 많이 챙겨 먹고 있습니다. 한 개 없어진 것 같다? 아, 여기 있구나. 크로늄. 이 크로늄이라는 거 하루에 하나씩 지금 먹고 있고요. 종합 비타민제 알파맨, 그리고 타우린, 그리고 마그네슘을 챙기기 위해서 칼슘 and 마그네슘, 이렇게 해서 요즘에 좀 챙겨 먹고 있습니다. 원래 영양제 같은 거 잘 안 챙겨 먹었는데 이번에 제가 체중을 좀 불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 정도는 좀 챙겨 먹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몽달 코치가 이야기를 해줘가지고 지금 시킨 대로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. 근데 다행히 이야기한 성분들이 다 마이프로틴에 있어가지고 잘 챙겨 먹고 있어요. 현재 시각 1시 30분. 역광이라 좀 어둡네요. 부스터는 pre-workout. 이거 말고 이걸로 먹어야겠다. Pre-workout 이걸로. 한 스쿱에 베타알라닌을 조금 더. 운동 끔찍하다. 부스터빨로 운동해야지. 자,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운동 끝. 운동 끝나고 계속 역광이네요. 운동 끝나고 요즘에는 isolate. 요즘 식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소화에 좀 부담스러운 음식을 잘 안 먹게 돼서 단백질도 좀 소화 흡수가 빠른 isolate, clear whey 한 scoop. 많이도 못 먹겠습니다. 딱 한 scoop. 이것도 먹으면 배불러요. 오후 3시부터 수업이어서 얼른 씻고 오겠습니다. 운동은 한 50분 정도 했어요. 지금 2시 40분. 얼른 씻고 나와야지. 자, 현재 시각 4시 27분입니다. 조금 시간이 남아서 집에 가서 밥 먹고 오려고 좀 나왔고요. 집에 가서 식사할 때 식사 보여드리고 먹도록 할게요. 오늘은 지금 끼니를 거의 못 챙겼습니다. 지금 아침에 좀 먹고 지금 프로틴 쿠키 2개로 이거 때웠기 때문에 가가지고 오늘 세 번째 끼니를 좀 야무지게 먹고 오도록 할게요. 그러면 식사할 때 뵐게요. 와, 밥의 양이 <laughs> 자, 세 번째 끼니. 현재 시각 4시 39분입니다. 자, 밥이 거의 한 400, 한 6, 70g 정도 되고요. 일단 이렇게 밥을 펐어요. 여기에 닭가슴살 200g, 그리고 이거는 그냥 콜라, 제로 콜라입니다. 도저히 안 넘어가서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김치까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아이고. 자, 현재 시각 11시 33분. 이제 마무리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. 정말 큰일이에요, 지금. 오늘 <laughs> 먹은 게 별로 없습니다.
아, 큰일 났다.
큰일입니다, 지금. 남은 거 다 챙겨 먹어야 되는데 이게 또 그람수 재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제가 먹어야 될 오늘 남은 양을 일단 다 꺼내 볼게요. 자, 이것 좀 놔주세요. 자, 일단 2개. 와, 이거 5개 먹어야 돼. <laughs> 이거 뭐 별거 아니지 뭐. 아, 이거 먹어야지 뭐. 찬찬히, 예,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밥이 좀 있긴 한데 이게 좀 먹기가 편할 것 같아서 이거 전자레인지에 데우고, 예, 좀 이따 뵐게요.
네, <laughs> 데워드릴게요.
착잡합니다. 자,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오늘 밥 먹을 게 남았어요. 지금 이만큼 1050g. 여기 그냥 맨밥 먹긴 좀 그럴 것 같아서 김, 그리고 닭가슴살 200g 지금 데우고 있는데 되는 대로 일단 밥이 너무 많아서 빨리 먹어야 됩니다. 지금 11시, 12시 가까이 되는데 차근차근히 한번 <laughs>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반찬을 적게 먹으면서. 근데 확실히 지금은 오늘 식사를 좀 많이 못했더니 배가 좀 고파.
음.
그래서 일단 맛있어.
한 개까지는 맛있지요. <laughs>
아, 2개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어. 아, 400g까지는 괜찮아. 아, 여기서부터 이제 힘들 것 같은 생각이 든다.
와, 몸에서 땀이 난다. 밥을 먹는데 땀이 나네. 한 숟가락 남았습니다. 이제 한 톨도 버리지 않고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5팩 끝. 닭가슴살은 와, 이거 먹었다가 진짜 올라올 것 같아서 여기까지 먹고, 요즘에 하루 평균 쌀밥을 한 1.5에서 많이 먹으면 한 1.8까지, 아직 2kg까지 못 늘렸고요. 닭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한 3팩에서 많이 먹으면 5팩, 그리고 단백질 보충제를 한 번 정도 먹고 있기 때문에 단백질은 크게 부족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탄수화물에도 쌀밥 100g에 대충 한 7g 정도 단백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쌀에서만 얻는 단백질이 대략, 죄송해요. 대략 한 많으면 한 100g 정도 먹고 있기 때문에 부족하다고 생각 안 하고요. 일단 이렇게 지금 식사량을 유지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체중이 99, 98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봐서는 이 식사량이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더 늘려야 되지 않을까. 아, 입이 짧았던 저로서는 사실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이번에 조금 다부지게 마음을 먹은 이 기회에 한번 잘 찌워서 100kg 넘겨서 한 110kg까지 한번 찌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다 삼켰습니다. 안녕. 와, 다 먹었어.
대단해요.
응.